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가 있다라고 전화를 하면은 그 부분은 전부 다 보이스피싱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은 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 따끈따끈한 포터 차량이 들어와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제 포터에서 이제 더블 캡 넣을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들어간 차량이고, 출고 가격이 2100만 원에 차량이 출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8년 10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소수가 이제 필요가 없는 딱 마지막 무렵에 나왔던 차량이거든요. 그 부분 조금 장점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는 해당 차량 막 짐을 싣고 막 영업용으로 쓰는 차량이 아니었고, 그냥 일반 분이 자가용으로 그냥 운전하셨고, 짐도 되게 실은 흔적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행을 하셨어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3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정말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지금. 그리고 이렇게 깨끗하게 탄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바로 들고 들어왔거든요. 세차도 안 했습니다. 지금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 정말 또 좋은 주인이 빨리 나타나시지 않을까 한번 외관 실내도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투 범퍼, 이렇게 좀 땅땅하게 또 들어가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고, 옆에 부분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거의 깨끗한 부분이고, 이쪽에는 조그만 장기선인데 요런 거는 거의 티도 안 날 정도로 실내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부분 컨디션 보시면 보시다시피 거의 새 차 느낌 그대로고, 핸들 그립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도 되게 깨끗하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31,000km 주행을 했어요. 그리고 옵션 좀 설명드리자면, 이쪽에는 이제 사이드 미러 접는 전동 접이 옵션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작동을 잘 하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하이패스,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매뉴얼들 좀 보여드릴게요. 트럭 이제 포터 차량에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기 쉽지가 않은데 옵션이 이렇게 좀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의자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오디오, 그리고 아래쪽에는 오토 미션 이렇게 장착되어 있어요. 그 실내 부분도 지금 보여드리면 뭔가 화물용으로 쓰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깨끗하다라는 부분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2열도 보여드리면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주유구 레버가 여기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주유구를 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유구가 이렇게 열리게 되고, 디젤 들어가는 부분, 요소수가 필요 없는 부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짐칸 좀 보여드리면, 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뭐 화물용으로 쓰지 않았기 때문에 되게 깨끗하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적재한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보통 이렇게 짐을 많이 싣고 내리고 하다 보면은 많이 찌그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전혀 없는. 네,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뒷타이어 그리고 앞 타이어 전체적으로 네, 양호하다는 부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포터 더블캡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셨다시피 화물용으로 사용하지 않았고 짧은 주행거리에 정말 추천드리는 차량이거든요. 혹시라도 이제 더블캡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이 차량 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포터 차량 자체가 지금 신차를 주문하게 되면은 1년이라는 넘는 세월을 지금 기다려야 되는 대기 인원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높게 측정이 됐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구매하시더라도 가격 방어가 되게 좋기 때문에 좀 타고 파시더라도 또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